자, 오케이. 사스케 서른두 마리 갑시다. 익스로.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이펙트. <laughs> 아까 어 오십 몇이었나? 어 확인하자. 자, 일단 사스케 서른두 마리입니다. 어, 육성 사스케 서른두 마리고, 일단 이펙트 봅시다. 사십칠 웨이브고. 으다 차차차차차차차차. 야, 이 서른두 마리 이펙트가 동시에 나오면은, 아, 이거 찍기 빡센데. <laughs> 이거 어떻게 찍냐 진짜. 아까 아까 한번 봤었는데, 와, 씨, 겹치네 이제 보니까. 어. 와, 이거 어떻게 찍냐. 미쳤네 진짜. 이펙트 서른두 마리 찍으려 하는데 서른두 마리가 앞으로 돌진할 거 아니야 이거. 와, 일단 넘어갑시다. 자, 오케이. 준비됐습니다. 지어봅시다. 이제 좀 늘어났거든요 이제. 어, 어 이제 이속저하 싹 다 지었습니다. 어. <laughs> 야, 근데 얘를 겹쳐서 나와. 아씨. 와, 이것들 빛까지 있었고 안 보이네. 와, 겹쳐 나오는데. 어. 와, <laughs> 이거 무슨 슈퍼 파워레인저 마냥 이렇게 겹쳐 나오는데 이거, 야, 씨, 미쳤다고 표현해야 되나 이거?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한 방에 이거 좀 찍기가 힘드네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무슨 우르르 나가가지고 렉, 렉 먹나 혹시? 렉 먹으면 대박인데. 렉 먹으면 되는데. 살짝 렉 먹는 것 같은데 지금? 어, 렉 먹었다. 나이스. 역시 이럴 줄 알았어. 저도 렉 먹었습니다. 어, 살짝 튕길라 하네요. 어. 아, 됐다. <laughs> 야, 렉 먹었다. 아, 잠깐, 렉 먹었는데 안 보여. 너무 빛나서. 와, 무한, 무한 소환? 무한 소환 스사노. 렉 먹었네. 제대로 렉 먹었네. 와, 씨, 미쳤다. 렉 제대로 먹었네. 서른두 마리 스사노 렉 먹고. 야, 야, 좀 있으면 우리 튕긴다 이거.
지대로 먹었네. 여기 점프도 안 되는데 이제? 와, 이거 얼굴을 봐야 되는데 등밖에 못 보네. 얼굴을 못 보네 이거. 빛나가지고. 어떻게 앞에서 못 보나? 어, 여기 좀 보인다. 오. 오, 야, 전맵에 그냥 스타도로 도배됐네? 어, 튕긴 는 건 아니고 빠졌네요. 어, 마우스가 안 돌아가는데? 야, 여기 서버 들어온 사람 다 가능하냐? 괜찮냐? 나만 이래? 다 살아있어, 서버? 마우스가 안 움직이는데? 아! 튕겼네.